아니 너무 저질이야. 아, 뒤돌지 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우리 구바자 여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English name 슈링크 여사님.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피부과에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쫙 당겨드렸기 때문에.
뭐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언제 무엇을 어떻게.
자, 거짓말 하시면 안 되고, 정말 우리 저번 영상 이후에 요청이 많았습니다.
땡겨.
어머님이랑 찍어달라.
One, 에따 two, 에따 four, 에따 three, 에따 four.
엄마 요즘 뭐 하시냐.
아, 저 방콕 여행 중이에요.
집구석 방콕이요.
<laughs>
그래서 하다 하다 광고주까지 붙였어요. 자, 여러분.
우우우, 감사합니다.
역시 자본주의 쓰레기를 낳아주신 분답게, 자, 오늘 크롬바커 맥주에서 자, 요렇게 맥주를 협찬을 해주셔서 엄마와의 술 토크.
<laughs> 오늘 한 잔 빠는 겁니까?
아, 예, 한 잔 빠는 거죠. 역시 저렴한 표현은 유전이다.
감사합니다.
자, 보험 수혜자 명의자는 아들 이름으로 해놨지만은 딸내미를 사랑한다 라고 주장하시는 우리 구바자 여사님 모시고, 엄마 보험 든 거 수혜자가 다 남동생 이름이었잖아. <laughs> 나는 그게 이상하게 섭섭하더라.
오해가 <laughs> 왜 더워 날씨가 애가 후끈 날아오르는데요.
그냥 더운 거예요? 아니면 보험 때문에 더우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자, 근데 지난 영상에서 조금 엄마한테 실망했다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우리 어머님 보험을 제가 다 내드리고 있잖아요. 저도 멍청한 척 하지 마시고요.
네? 예.
네, 제가 어머님의 수족으로서 보험비를 다 내는데 수혜자는 아들이었다. 요것 때문에 이제 실망한 분이 조금 계셨었는데, 자, 그래서 지금,
세상살이는 실망도 하면서 사는 겁니다. 어떻게 다 희망만 갖고 삽니까? 실망이 있어야 희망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혜자 이름 변경하셨나요?
코로나 때문에 시간이 없잖아요. 나갈 시간이 없어요.
그랬군요. 예, 이게 그렇게 바꾸기 힘든 거였구나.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부터는 대답을 잘 못하시면 원샷입니다.
업무시 들어가지고 이렇게 또 술 한잔 하자고 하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 겉멋이 바짝 들었습니다. 이게 어디 맥주냐? Germany. Germany 어딘지 아세요?
주머니? 주머니?
아니요. 주머니 말고 Germany. 맥주계의 벤츠.
벤츠?
아, 네네.
최고다 이 말 아닙니까?
아, 자동차 이름이에요. 그만큼 독일 맥주 중에서는 좀 알아주는 맥주다.
그러니까 최고다 이 말이지.
이제부터 대답 잘 못하시면은 원샷입니다. 콜?
콜 원샷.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자, 어머니 뭘로 드릴까요? 자, 갈색, 파란색 고르십시오.
아, 하나씩 하나씩 골고루 먹어봐야죠.
그럼 엄마는 바이젠. 자, 이거 따라드릴게요. 자, 잡으시고.
자, 옆으로 기울이셔야지 왜, 아, 그렇죠. 끼를 부려야지 옆으로. 이게.
요렇게 따르면은 회사에서 욕먹었다. 거품 이렇게 따르면, 그지?
아우 좋아. 이게 맛있어요. 거품이 있어야 맛있는 겁니다.
그건 맞아.
거품 없으면 안 돼.
거품이 풍부하게. 인생은 뭐다?
거품이다.
짝짝꿍이 이렇게 잘 맞아.
<laughs> 또 따라줘야 뭐 먹는 재미가 있죠.
자작하면은 맞은편 사람 애인 안 생긴대요. 자, 제가 따를게요.
아, 재미없다 통. 그 집은 거품이 별로 없네.
아, 그러게.
나는 거품 인생인가 봐.
에따 쓰리따 뽀. 엄마 거품만 드세요. 자, 아직.
아, 좋아, 좋아. 맛있네.
엄마를 닮아서 거품이 잔뜩 낀 맥주.
어, 아우, 봉우리가 완전히 섰어.
있어 보인다.
<laughs>
에따 쓰리따 뽀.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사전에 미리 질문을 몇 개를 받았습니다.
응.
자, 오늘도 돌아온 구바자에게 묻는다. 빠밤.
빵, 빵, 빵.
<laughs> 자, 다시 태어나서 애를 낳는다, 안 낳는다.
누가 내가?
아니 근데 잠깐만, 이 질문은 이거는 우리 엄마를 너무 모르는 분이 한 질문이야.
응,
이거를 질문을 잠깐 바꿀게요.
응, 예.
남동생 같은 애만 5 낳기, 그 다음에 애 안 낳고 부자 새 남편과 알콩달콩 백년해로하기.
아이, 참나, 별꼴이야.
<laughs>
한잔 드셔볼까요, 우리?
아, 이거를 대답을 안 하신답니다. 보험 수혜자는 <laughs>
으, 취한다. 살짝 취하는데.
취하신다고요?
응. 살짝 짜릿해.
아, 정말요?
응, 맛있네.
노알콜인데 취하신다고 하십니다.
에?
허원 구바자 여사님. 자, 다음 질문할게요. 자, 다음 중 더 섭섭한 상황은 1번 5억 남기고 해외로 이민 가버린 권감각네 부부. 2번 남기긴 남겼어.
남겼어.
자, 2번 그 다음에 엄마 재산 담보로 5억만 계속 빌려달라 그러고 생활비 해달라고 들러붙는 권감각네 부부.
응.
자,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1번 5월 2번. 아, 이걸 왜 마셔? 아, 이걸 왜 마셔? 자, 돈 많고 잘생겼는데 엄마의 남은 생을 책임진다며 겁나 잘해주는 남자친구 생겼어.
아, 술 한잔 했더니 뭔 소린지 모르.
잠시만요. 노알콜이에요. 자, <laughs> 돈 많고 잘생기고 엄마의 남은 생을 다 책임져 주겠대, 이 남자가.
무슨 말인지 모르. 아,
거기다가 잘생기기까지 했어, 겁나.
음,
근데 자식들이 반대한다면 1번 남자랑 헤어진다.
음, 음.
2번 자식과 헤어진다.
참나. 니네들이 사라질 거요?
잠깐만요. 후자예요?
아, 일단 한잔 해보고.
아,
니네들 사라질 거냐고.
엄마 협곡인 거야?
살짝 취해.
살짝 취한다고?
응.
노알콜인데?
노알콘이 뭐야?
오케이. 자, 다음 질문. 자, 어머님, 우리 구바자 여사님 귀여움의 비결은?
글쎄, 난 잘 모르.
감각 언니 어릴 때, 장염 걸렸을 때,
응. 저기 주사바늘 보내놓고 학교 보낸 거?
아니요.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도, 네.
그 말고 또 있어?
장염 걸렸을 때 맑은 감자국에 고춧가루 풀어서 만들어졌던 썰 좀 풀어주세요. 엄마가 <laughs> 나를 무슨 저기 아저씨처럼 술병 난 사람한테 맡기는 것처럼 장염인지 몰랐잖아.
<laughs> 응. 작년 많이 걸렸었어. 아기 때부터 걸려고 여기다 닌기를 꽂고 맨날 병원 다니고 아유 생각하면.
그때도 이제 내가 장염 걸려가지고 한 4kg가 빠져서 우리가 한 4일 만에 병원을 갔어요.
응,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엄마한테, 아니 어머님 애를 죽이실 거예요?
응.
애를 이렇게 될 때까지 방치하시면 어떡해요? 내가 어린 마음에 진짜 엄마 계모인가? 나 죽이려고 그랬어. 나 그 생각했다니까.
아유, 말도 돼, 그게. 말이 되니? 난 기억도 안 나. 너 엎어치기 하지 말어. <laughs> 응.
그러면은 그 감자국에 고춧가루 풀어준 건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고춧가루까지는 내가 고춧가루를 먹은 기억이 있으니까 너한테 줬을까?
그니까.
그래, 먹고 나왔지?
신기하게 나왔네.
그거 봐. 아유, 참나. 역시.
어머니, 늘 행복해 보이십니다.
응.
비결은 뭘까요?
니네가 봤어? <laughs> 같이.
아, 또 과부의 사정은 따로 있다.
<laughs> 응, 응.
늘상 행복한 건 아니다.
아니지. 행복해도 웃고, 괴로워도 웃고, 일단 웃으면 좋은 거야.
아, 웃는 게 인류다.
웃으면서 잊어버리는 거지.
망각. 인간에게 허락된 유일한 마약. 망각.
망각?
이게 <laughs> 이런 질문 진짜로 들어왔어.
응.
자, 다음 대선 후보로 누구를 지지하십니까?
에이, 참나. 물을 걸 물어야지.
<laughs>
큰일 날 걸 물.
두 분 추억 중 뭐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대만 여행 한쪽에 병원 옷 입고 찍은 거.
아, 병원, 요양원.
<laughs> 요양원.
언니, 밥을 안 줘, 여기.
<laughs>
내 딸이 나에게 어떤 돈을 쓰면 가장 행복한가요? 뭐가 갖고 싶다.
응.
요런 거 있나요?
뭐가 갖고 싶다?
내 딸이 나한테 어떤 돈을 쓰면은 가장 행복하다.
응. 그냥 같이 그냥 이렇게 쇼핑도 가고 커피도 한 잔 같이 하고 이런 게 좋은 거지. 꼭 뭘 써서가 아니라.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다니면서 같이 먹는 거 아니면 그냥 돈만 입금하는 거 뭐가 더 좋으시다?
응. 아유, 같이 먹고 즐기는 게 좋지.
아, 진짜?
돈만 입금하면 뭐해. 그 종이짝은. 종이짝이야, 그냥.
종이장 너무 좋아하지 않으세요?
종이짝도 쓸 때, 쓰고 싶을 때 종이짝이지. 의미 없이 쓰는, 그냥 아무 한, 자, 한 잔 더, 한 잔 뭐 했어, 여태?
짠.
술 한 잔도 안 마시고. 한 잔 더 따라봐.
아유, 잘 드시네.
아유, 맛있네. 아유, 기분도 좋아지고, 살짝 기분 좋아지고, 그냥 몸도 따뜻해지고, 기분이 좋아져요.
과음하시네. 자, 요거 타보시죠. 살짝 취기가 올라오나요? 아, 진심으로.
진심이지, 무슨 뭐 거짓말을 해? 저 기분 좋게 따라봐. 술을 왜 찌끔찌끔거려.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싹!
어떻게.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이런 못 배운 짓을 죄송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이. 야, 어머, 미안해. 나 야가 나오냐? 술이 술술 넘어가네.
어때? 이게 내가 말하기 전까지는 엄마 솔직히 이거 논알콜이거든.
논알콘, 자꾸 논알콘으로. 논?
그러니까 이게 무알콜이야.
이게? 무알콜이 뭐야?
알콜 없다고.
에이, 안 먹어, 이씨.
<laughs> 여태 3병 먹어놓고. 아니, 알콜 없어.
진짜? 있어.
아니야, 여기 이게 0.0이 무알콜이란 뜻이야. 말 안 했으면 몰랐어.
야, 죽인다. 잘 만들었어.
모르겠지. 자, 요게 이렇게 우리처럼
<laughs> 아, 이거 무알콜에 트름도 나오나?
숙취 없고 생색내기 괜찮고.
좋네. 좋아.
숙취 없으니까 스트레스 없고.
음. 근데 이거 살쪄?
아니, 이거 칼로리도 낮아. 얼마나 괜찮아.
그래?
살도 안 쪄, 술도 안 취해. 그러니까 기분 낼 때, 응?
응. 야, 왜 쳐, 근데 자꾸. 너는 왜 치는 버릇이 있더라?
자기 미안해. 내가 <laughs> 자기야.
너 혹시 나하고 평소에 감정이니?
맛은 어땠어?
맛있다니까.
바이젠이 이게 엄마가 계속 먹은 게 밀로 만든 거.
맛있어.
맛이 어때?
맛있어. 부드러워.
부드럽지? 이게 약간 밀이다 보니까 쓴 게 덜해. 쓴맛이 덜하고 약간 부드럽고.
잘 만들었네.
그 다음에 이게 내가 먹은 게 필스.
우리?
얘는 조금 더 깔끔해.
아, 그래? 나 그쪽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이거 먹어봐봐.
먹어보자. 야, 얘가 좀 더 쏜다.
얘가 조금 깔끔하고 청량감 있고.
칼칼해. 그렇지.
아니, 거품이 좋아. 향도 괜찮아.
향도 좋고.
여러분, 제가 이 밑에다가 공식 스토어 빠밤 넣어드릴 거예요. 인증하시면 무알콜이라 인터넷 구매가 가능해요.
아,
병이나 캔 배송 걱정하시는 분이 조금 있을 거예요.
음.
파손 관련 안전 배송 및 파손 관련 CS 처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시켜도 된다.
그리고 혼술 패키지를 주문을 하시면요, 잔이랑 코스터를 선물로 드립니다.
아, 서비스로.
<laughs> 서비스로 요게 코스터죠. 자, 요거랑 잔, 요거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음. 아,
취하지 않는 즐거움을 선사해준 크롬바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laughs> 그렇구나.
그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어머니랑 좋은 콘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음.